첫 번째 영상부터 지금이 아마 세 번째 영상이 될 거예요. 지난 영상 말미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영상에서는 일 차 병원 침윤성 암 진단을 받은 후 대학병원으로 옮겨지고 대학병원에서 거의 한 달 동안 검사만 쭉 한 것 같아요. 일정을 소화하면서 중간에 뭘 했는지 선항암 전에 챙기면 좋을 것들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엄마랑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기. 지금도 틈만 나면 하고 있고 오늘도 저녁에 엄마랑 이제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가려는 참입니다. 항암을 시작하면 맛을 못 느끼게 될 수도 있으니까 원래 좋아하던 음식이나 궁금하던 음식도 먹어봤어요. 한 번도 태어나서 평양냉면 이런 걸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평양냉면을 파는 곳이 멀기도 했고 굳이 찾아가서 먹을 맛인가? 의문이 들기도 했고 입맛이 사라지기 전에 먹어봐야겠다, 무슨 맛인지 알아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을밀대라는 평양냉면 집에 가서 평양냉면을 먹어보고 좋아하는 음식들 먹기. 두 번째, 사진 찍어두기. 사진 뭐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엄마랑 같이 처음으로 인생 네컷을 찍었고요. 혼자 독사진도 찍었고 너무너무 사랑하는 저희 강아지가 있습니다. 십이 년을 키웠어요. 얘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키우게 돼서 열두 살이 됐으니까 사랑하는 강아지랑 같이 인생 네컷 찍고, 그리고 또 혹시 필요할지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증명사진도 하나 찍어놨고요. 여권사진도 하나 찍어놨습니다. 세 번째로는 미뤄왔던 진료들 다 받아야 되는데 여기 귀에 요 안에 피어싱이 하나 있었어요. 며칠 전에 옆으로 누워서 자다가 아, 귀가 간지러워서 긁었는데 뭔가 액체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불을 켜고 봤더니 피가 막 줄줄 쏟아지는 거예요. 귀 치료할 겸 이비인후과 가면은 독감 예방접종도 할 겸 갔습니다. 그래서 독감 예방접종은 독감도 한 두어 번 걸렸던 것 같고요. 코로나도 두 번 걸렸습니다. 그리고 치과, 치과에 가서 스케일링도 한번 싹 하고 충치 있는지, 잇몸들은 튼튼한지, 너무 찬 거 먹을 때 살짝 시린 치아들이 있었거든요. 찬 거 먹었으니까 다 이 정도는 시리지 않나? 하는 생각에 무디게 살았는데 치아가 있으면 잇몸과 치아 사이가 살짝 이렇게 벌어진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위에 뭐를 이렇게 칙칙 쏘면은 되게 시린 거예요. 그래서 맞아요, 그 부위가 시립니다 했더니 거기를 메꾸면 된대요. 서비칼 레진을 네 군데 하고 그 정도에서 치과 마무리하고, 아 그리고 눈썹 문신도 <laughs> 했습니다. 항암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탈모가 되잖아요. 탈모는 뭐 가발이라는 옵션도 있고 그러는데 눈썹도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검사 결과 나오기 전까지 해야 되는 그런 목록 중에서 뭐 사진 찍기 이런 것도 있었지만 눈썹 문신하기도 있어서 눈썹 문신을 한번 하고 어제 리터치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 눈썹 문신 해주신 선생님도 항암 때문에 오시는 손님이 좀 있으셨대요. 그래서 지금은 눈썹이 있잖아요. 그래서 있을 때랑 눈썹이 날아가서 없을 때랑 그 다음에 다시 눈썹이 항암이 끝나면 자랄 거잖아요. 머리도 자라고 나중에 자랐을 때랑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눈썹 타투를 해야 된다 하시면서 아주 세밀하게 잘 그려주셨습니다. 이 정도 하고 지냈습니다. 아, 또 있었죠. 정신건강의학과 상담 받은 후 스트레스 조절하기. 그것도 했는데 이게 멘탈이 하루에 백만 번씩 무너지거든요. 진짜. 유방암으로 다닌 대학병원에도 정신건강의학과에 교수님이 연결을 해주셨어요. 뭐 써주시면은 접수가 되더라고요. 십일월 삼일에 처음 외래 진료를 보기로 했고 거기 가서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또 상담을 받으면서 수술할 컨디션이 될런지 항암하면서 멘탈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쭉 이제 케어를 받을 예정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상담 이런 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를 느낀 게 저는 제가 삶에 대한 의지도 좀 강한 편이고 그래서 우울증이랑 거리가 사실상 멀다고 생각했고 오히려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 잘 빡치고 화병이 있으면 있었지 열받고 짜증나고 막 스트레스? 불안감? 이런 거는 좀 해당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울증은 제가 해당이 전혀 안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조직검사 하고 나서 처음 갔던 정신건강의학과 거기에서 스트레스성 검사도 하고 엠엠피아이도 하고 문장 완성 검사 그런 검사들을 쭉 했는데 결과가 우울증이 진단이 나왔어요. 선생님 말씀으로는 지금 처해진 상태가 그때 당시에는 조직검사를 했고 조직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상태였기 때문에 내가 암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에 일시적으로 생겨난 우울증일 수도 있다. 지금까지는 그 검사 기간 동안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주변 지인분들한테도 말하기가 싫었어요. 내가 이런 병에 걸렸다 하면 배우 김우빈님도 유퀴즈에 나와서 제가 그 김우빈님 유퀴즈 영상 보고 진짜 많이 힘을 얻었거든요. 그분이 암 환우들에게 환우들의 잘못이 아니다, 이건 운이 나빴을 뿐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운이 나빴을 뿐이다. 뭘 잘못했지? 저 이거 진짜 많이 했거든요. 내가 뭘 잘못했지 병 들어가지고 자책을 너무 많이 했어요. 김우빈님이 정리해주셨습니다. 운이 나빴다. 그렇게 합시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오늘이 시월 십구일이잖아요. 시월 이십일에 교수님 뵙고 치료 일정 정해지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